기도라는 것은 응답이 아니에요. 기도는 응답이 아니라 만남입니다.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아버지가 계시다. 그 아버지를 만나는 축복이 나에게 임했다. 히스기야는 자기 인생의 키워드가 네 글자입니다. 강청기도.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. 이사야가 갖고 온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은 열조에게 돌아갈 겁니다 라는 얘기예요. 히스기야는 이 얘기를 듣자마자 강청기도를 시작합니다. 그는 눈물로 기도해요. 통곡으로 기도해요. 하나님이 그의 눈물과 그 통곡을 보시고 히스기야의 삶을 무려 15년 연장을 해주십니다. 그러나 반전이 시작됩니다. 이렇게 축복의 기간 중에 얻었던 므낫세 왕이 이스라엘 역사상 최악의 왕 중에 하나가 됩니다. 히스기야 아들이 왜 이럴까요? 나라는 상속했는데 믿음을 상속하지 못했다. 상속이라는 것은요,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재물, 무슨 땅, 건물, 집 또는 명예, 어떤 직위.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상속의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을 상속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. 하나님과 나 사이에 높아진 이 벽, 이 죄악의 벽은 오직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. 대한민국 지금 답은 하나님께밖에 없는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의 피 묻은 손을 구하십시오. 주의 보혈의 강이 흐르는 은혜가 있을지어다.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다시 돌아가는 대한민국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.